루트 2는 왜 무리수일까요? 루트 2의 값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봤을 때 순환하는 부분이 없으니까 무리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소수점 1억 번째 자리에서 순환하는 부분이 나타나면 얘는 유리수예요. 그러니까 순환하는 부분이 없다는 걸 밝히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증명해야 하는데 바로 귀류법을 통해서 증명해 볼게요. 여기서 귀는 돌아갈 귀, 류는 그릇될 류인데 잘못된 것으로 돌아가서 원래가 참임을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를 써서 루트 2가 무리수란 걸 증명하기 전에 얘를 먼저 증명해 볼게요. n이 홀수니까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고 n제곱은 이렇게 되고 얘를 2로 묶으면 이렇게 되죠. 2 곱하기 뭔가에 1을 더했으니 n제곱도 홀수예요. 얘가 참이니까 얘의 대우인 이 명제도 참이죠. 얘를 좀 이따 써먹을 거예요. 이제 귀류법을 써서 루트 2가 무리수란 걸 증명할 건데 잘못된 방법으로 돌아간다고 했으니 루트 2를 유리수라고 가정해 볼게요. 유리수니까 이런 식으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고 여기서 m은 0이 아니고 n과 m은 서로소인 정수예요. 양변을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n제곱이 짝수니까 n도 짝수겠죠. 얘를 여기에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양변을 2로 나누면 이렇게 돼요. m제곱이 2의 배수니까 m도 2의 배수죠. 근데 n도 2의 배수고 m도 2의 배수면 둘이 서로소라는 가정에 모순이 생기죠. 따라서 루트 2는 무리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